그 비밀은 날개에 있습니다. 인간은 오랜 세월이 걸려 그 비밀을 알아냈죠. 새가 날 때는 날개의 독특한 모양 때문에 날개 주변에 소용돌이치는 공기층이 만들어집니다. 이 영향으로 날개 위의 공기가 아래보다 더 빠르게 이동하고 기압은 더 낮아집니다. 동시에 날개 아래 기압은 높아지면서 새는 날아오르는 힘을 얻게 되죠. 이 힘으로 새는 자기 몸을 공중에 띄웠습니다. 새는 유선형의 날개를 공기 중에서 일정한 속도로 계속 움직여 비행하는 데 필요한 양력을 만듭니다. 이 완벽한 비행체. 인간은 새처럼 날기 위해 오랫동안 이들을 흉내내왔습니다. 그러나 진화의 역사를 온통 날개에만 집중해온 이들을 아직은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장애물이 없는 넓은 바닷가. 이곳은 매의 영역입니다. 송골매라고도 부르죠. 날개는 좁고 깁니다. 이 바닷가 절벽, 움푹 패인 곳 어딘가에 이들의 둥지가 있습니다. 가장 긴 겉날개 길이가 꼬리와 비슷하죠? 참매만큼 꼬리가 길지 않습니다. 역시 사냥술이 뛰어나 참매와 함께 꿩사냥에 이용됐습니다. 날아오르는 힘이 아주 강한 녀석입니다. 양력을 만드는 쉼없는 날개짓. 사냥감을 발견하면 공중에서 급강하. 이때 속력이 시속 삼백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송골매에겐 독특한 먹이 전달식이 있습니다. 암컷은 수컷이 있는 높이까지 날아와 발을 위로 향하면서 수컷이 떨군 먹이를 받습니다. 새의 날개는 먹이와 사는 곳에 따라 다르게 진화한 게 분명합니다.
송골매와는 달리 장애물이 많은 숲속에서 사냥하는 참매. 맹금류가 사냥을 할 땐 날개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력. 망원 렌즈 같은 눈은 팔 킬로미터 밖의 먹잇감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날다가 먹이 가까이에 이르면 다리를 쭉 뻗어 예리한 발톱으로 낚아챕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엄청난 속도로 울창한 숲을 자유자재로 통과한다는 것. 이들은 바람을 제 편으로 만들고 진화의 역사를 온통 날개에 쏟아부었습니다. 날다가 나무 기둥에 부딪히는 일도 없습니다. 꼬리 덕분입니다. 속도를 늦춰야 할 때 참매는 꼬리를 폅니다. 방향을 틀 때도 꼬리를 이용합니다. 넓게 편 꼬리가 방향키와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거죠. 좁은 나무 기둥을 통과할 때 날개를 접는 순발력은 이들을 숲속 최강의 추적자로 만들었죠. 속도를 조절하는 데는 발도 이용합니다. 발톱으로 나무 기둥을 쳐서 속도를 줄인 다음 방향을 바꾸는데 눈 깜짝할 사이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진화의 역사를 사냥, 그 한순간에 폭발시킵니다.
포식자는 먹이보다 빨라야 합니다. 더 많이 돌고 더 자주 실패합니다. 그리고 먹이보다 더 끈질깁니다. 몇 번이나 놓친 먹잇감. 결정적인 순간은 놓치지 않습니다. 살려는 의지가 더 강한 쪽이 강자입니다. 이것이 참매의 사냥입니다.